사진을 잘 찍은 것 같긴 한데 어딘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진 않으셨나요? 그 부분을 편집으로 채워보세요. 5분 안에 할 수 있는 간단한 사진 편집법 지금 알려드릴게요. 알려드린 것들로 편집을 해봤습니다. 밝기, 대비, 하이라이트, 그림자, 채도, 색 온도 순으로 진행했습니다. 추천드리고 싶은 편집 프로그램 첫 번째는요, 어도비 라이트룸입니다. 모바일은 무료로 사용해 보실 수 있고 기기 제한 없이 연동이 가능해서 어디서든 편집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. 두 번째는 어도비 익스프레스입니다. 홈페이지나 모바일 어플로 접속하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포토샵을 모르더라도 간단한 배경 제거, AI 개체 삽입 및 지우기가 가능합니다. 과감하게 만져보는 것도 하나의 경험이라고 생각해요. 실수하면 되돌리면 되니까 과감하게 도전해보시고 자신만의 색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